이 희생정신을 발휘해서 우리 함께 뭉쳐야 돼요. 그러니까 굶을 때도 같이 굶고 먹을 때도 같이 먹고, 그게 이 바딕교의 메리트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서 저한테 곡물도 바쳐야 되고, 이제 곡물을 바치시면은 그 곡물로 이 신에게 예배를 드리는 거지. 그러면은 그 신이 우리에게 먹을 걸 주세요. 그러면은 어디서 초코바를 먹어 혼자서 먹을 거 전부 내놓으세요 빨리. 먹을 거 내놔 빨리. 그 어디서 없이 어디서 우리 같이 살아야 됩니다. 저런 사람이 바로 그 사회의 악이야, 사회의 악. 우리는 뭉쳐야 돼요. 뭉쳐야 돼. 우리는 이제 함께 뭉쳐서 그래 그래 먹을 거 내놔 초코바. 이분 보세요, 이분. 이분 누구시지, 이분? 이분 누구시지? 안 보인다, 야. 이분 디코님 봐봐. 이 초콜릿 갖다 바치고 있잖아 지금. 자, 이런 정신을 발휘해야 됩니다. 이런 정신. 초콜릿을 저한테 자꾸 주고 있잖아요. 이 굶을 때도 함께 굶고 먹을 때도 함께 먹고. 봐봐, 이거 얼마나 좋아. 다른 사람들 이제 그만 주세요. 이제 근데 이제 그거 자리 없어. 그래, 그거 내놔 그거 전부. 뭐야, 그거 왜 앉아 여기. 갖다 바쳐 빨리. 그래. 음식 내놔. <laughs> 음식 내놔. 제가 천국 가게 해드릴게. <laughs> 천국 가게. <laughs> 야, 이거 진짜 사이비 같다. 사이비 종교 같다고. 이제 그만 바쳐 이제. 이거 유튜브에 걸러지는 거 아니야 이제. 뭐야 이건 또. 다이너마이트를. <laughs> 다이너마이트 아니야 이거. 나 자꾸 앉게 되네. 야, 렉 걸린다 이거. 자, 우리 이제 이런 희생정신, 그게 중요합니다. 이런 희생정신을 발휘해서 우리는 함께 뭉쳐서 이 섬에서 헤쳐나가야 돼요. <clears throat> 뭔 소리지 이건? 엔딩도 안 봤는데 누가 토템 가지고 있다고? 유물도 있다고? 유물도 있다고? 유물도 있다고? 그 어떤 분이 모드를 좀 사용하신 것 같은데 지금 모드 사용하면 안 됩니다. 모드 사용하면 안 돼요. 어허, 우린 믿어야 돼요. 우리는. 누가 여기 토템 꼽아 놓은 것 같은데?
아, 여기 막 몰려온다, 애들 이제. 웃자냐, 이거. 아, 우리 식인종들이 몰려온다. 이건 신의 시련이야, 시련. 이 시련을 극복해야지 우리는 함께 뭉쳐서 나아갈 수 있어요. 야, 여기. 저 잡아서 걸어, 쟤. 걸어, 얘. 걸어, 걸어, 걸어. 얘 걸어. 걸어 올려야 돼, 얘. 아, 걸어, 걸어. 걸어, 걸어서 올려야 돼. 저분 잡아요. 코코 잡아. 코코 잡아서 십자가에 걸어야 됩니다, 우린. 코코 잡아요. 코코 잡아서 십자가에 걸어버려. 약도 없다. 코코 잡아서 십자가에 걸어야 됩니다. 빨리 저분 잡아요, 빨리. 우리 희생을 해야 된다 했잖아. 그 희생을 저분이 하신다고 어제 말했어. 분명히 내가 들었어. <laughs> 잡아서 걸어 올려야 돼, 저 십자가에. 저분이 저 죽어서 우리 영혼으로 우리를 구해줄 거야. 이 하얀 옷 그 동굴에서 얻은 걸로 아는데, 동굴? 저 내려간다, 저분. 십자가에 걸어요, 저분. 십자가에 시체 같은 거 걸 수 있나? 십자가에 시체 같은 거 걸 수 있어요? 아야, 아야. 뭐지? 아, 뭐야? 방패 들었어, 지금? 우리 일단 잡시다. 우리 일단 자고 일어납시다. 안 되네요. 아, 안 돼? 아, 그러면 잡을 필요 없겠구나. 아니, 진짜 잡아서 걸려고 했지, 시체를. 근데 안 된다니까 뭐 어쩔 수 없네요. 일단 자고 일어납시다. 자, 여러분 여기 모이세요. 네, 내일도, 내일? 아, 내일은 방송이 아마 못할 거예요. 이번 주에 생일이 좀 있어서 겹쳐서 어제하고 내일 그 생일 파티 해주러 가야 돼. 게임 소리가 아예 안 나는 거야? 그 기본적인 뭐 통통통 소리만 들리는 거야? 아니면 게임 소리가 아예 안 들리는 거야? 이런 소리는 들려? 여기 점프하고 있는 소리는 들려? 아무것도 안 아예 안 들린다고? 안 들린다고? 아니, <laughs> 하하, 망했다, 이거. 이거 뭐 OBS가 이상해졌나봐. 잠시만요. OBS 막 간 것 같아요, 지금. 왜 안 들리지? 아니, 잠시만.
이제 들려, 이제? 아니, 들리신다는 분도 있고. 얘 들려? 아니, 아까 왜 안 들린 거야? 망했다. 야, 그러면 녹화도 다 안 들린 거잖아, 그러면. 아, 와, 이거 왜 이래, 이거? 이거 왜 이래? 왜 이렇게 된 거지? 와, 나 이거 몰랐는데. 전혀. 까맣게 몰랐는데, 진짜. 녹화도 아마 안 됐을 거예요. OBS에 소리가 안 들리면은 여기도 안 돼. 장치가 바뀌어져 있었네. 미쳤다. 아니, 녹화 좀 돌릴게. 잠시만요. 녹화 한번 돌려봐봐. 녹화 날라갔으면 이거 못 올리는데. 근데 아마 날라갔지 싶은데. 나 노래 들을. 아야. NTT에 올려보내자고? 여기가 뭐 대바대입니까? 됐다. 야, 여기. 저 잡아. <laughs> 안 들린다. <laughs> 안 들린다. <laughs> 안 들린다. 한 개도 안 들린다. 개망했다. 똥망했네. 녹화 아무도 말 없었길래 나 잘 들리는 줄 알았는데 여기 태워져 있네, 여기. <laughs> 아이고, 내 팔자야. 아이고, 내 팔자야. 소리가 다 날라갔다. 소리가 다 날라갔어. 이거 어디야, 여기. 씨. 아, 이거 오늘 한 거 다 날라갔네. 내가 사이비 교조한 것도 날라가고, 뭐야, 뭐 한 거야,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대체. 우리 애 찾아야지, 여기서. 우리 애 찾고. 아, 진짜, 씨, 진짜, 어떡해, 이거. 날라가 버렸다고. 날라갔다고! TV가 문제야, TV가. TV가 문제입니까, 지금. 녹화 날라갔어, 전부 지금까지 한 거. TV 문제 아닙니다. 얘 그냥 죽여, 얘 그냥. 필요 없어, 그냥. 필요 없다고, 다 필요 없다고. 나 여기 쭈그려 앉아있을까, 여기 혼자. 쓸쓸히 외롭게. 와. 와, 진짜 너무하다, 진짜. 님 아들 하세요. 제 아들 아닙니다. 이 팀이. 아니, 왜, 내, 최대한 편집해서 지금까지 한 거 20분으로 짧게 올려야 될 것 같아. 게임 소리 최대한 티 안 나게, 안 나는 거 티 안 나게 해서 올려야 될 것 같아, 편집해서. 와, 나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게 이렇게 혼자서 이렇게. 아무도 안 알려줘서 아무도. 제가 지금 몇 명 사람 지금 참가 시참하고 있는데 지금 이 사람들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 언제까지 할 거야? 언제까지? 그만해, 그만. 그냥 죽여, 얘. 그냥 죽여. 야, 야, 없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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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애버려, 없애버려. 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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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래. 뭘 하냐고 대체. 끝났어. 뭘 살리려 해. 살리지 마, 살리지 마, 살리지 마. 녹화 날려간 마당에서 이거 뭐 하겠다고 내가. 정말 다행인 게 돌연변이 같은 애들 많이 만나지 않아서 소리가 그렇게 티는 안 날 거야. 편집만 잘하면은. 아, 난 또 무슨, 아, 진짜. 아, 씨, 정말. 이게 다 제 잘못입니다. 다 제 잘못이에요. 왜 터지는데 이거. 터질 것 같은데. 이게 다 제 잘못이에요 이거. 갑시다. 갑시다. 석궁 써야지. 에이씨. 자, 죄송합니다. 지금 제대로 이 녹화가 안 돼, 녹화라기보다는 소리가 안 나고 있었네요. 소리가 나지 않고 있어서 지금 아마 잘 안 들렸을 거야. 근데 편집을 잘 할 테니까. <laughs> 아, 석궁으로 제가 없애야지. 이렇게 힘이 차냐 나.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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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줘. 야, 걔 꼬마 어딨어? 꼬마 죽여 빨리. 꼬마랑 얘기하고 있습니까 지금? 가서 이야기해 빨리 꼬마랑. 다 왔어 여기. 근데 한 명 없는데. S 어디 갔어? S. S 이제 온다. S. 빨리 이야기하세요 빨리. 저 꼬마랑 이야기해요 빨리. S 왔어. S 왔으니까 빨리 빨리 이야기해 빨리 가서. 코코님 빨리 가서 이야기해. 사이비 주고 아니요, 이건 사이비 교주가 안 합니다. 위험한 일을 어떻게 교주가 시킵니까? 희생. 우리 종교는 희생을 강요가 아니고 희생을 해야 돼요. 희생을 해야지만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희생한 사람은 천국으로 가요. 천국. 천국으로 가기 때문에 이게 결코 나쁜 일이 아닙니다.
뭐야, 나까지 맞는다. 빨리 끝내요, 빨리. 제가 잊지 않겠습니다. 이분 죽을 거야, 이제. 이분 죽어, 이제. 앤님 돌아가실 거야, 이제. 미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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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자, 이제 드디어 맛이 갔다, 드디어 맛이 갔어. 입에서 나온다. 입이 아니구나, 저거. 애기야, 소리 너무 시끄럽다, 이건 또. 소리 좀 줄일게요. 야, 왔다, 왔다, 오셨다. <laughs> 코코 죽겠다. 오, 나한테 끌고 오면 어떻게 그걸. 맞췄나? 맞췄어, 맞췄어, 맞췄어. 아이고, 내 이럴 줄 알았지. 또 맞췄다. 아. 아이고, 저분 죽겠네. 저분 죽겠어. 모드 쓰시면 안 되지, 모드. 어휴, 돌아가시겠다, 저분. 야, 피 까인 거 봐. 많이 까였네, 피. 아이고, 시리어스님 또, 아이고, 또 고인물이라더만 자꾸, 자꾸 죽네, 자꾸 죽어. 빨리 희생하세요, 희생. 희생정신, 그야말로 우리 종교의, 이 바딕교의, 이거, 정신입니다, 정신. 내가 얘를 어떻게 죽였, 뭐야! 살려줘, 여기! 살려줘! 나한테 오네, 이분 갑자기. 아. 야, 쟤 저기로 가면 안 되는데? 아, 저 길이 있구나, 여기. 야, 폭탄 써, 폭탄. 자, 희생을 합시다. 자, S님이 희생해주고 있어, 지금. 이때다, 이때. 자, S님이 희생할 때, 우리가 쟤를 조져야 됩니다. 뭐야, 저 튕겨나갔다. <laughs> 자, 제가 희생 잊지 않겠습니다. 살려야지, 그래. 이 살릴 때, 살리고 나서 또 희생을 해야 됩니다. 언제 죽어? 폭탄을 몇 개 쓴 거야, 대체, 얘? 폭탄 굉장히 많이 쓴 거 같은데.
됐다, 잡았다. 내가 잡았어요. 다 내 거야, 이거 이제. 아, 빨리 애 짚으세요, 빨리 애. 애 잡아, 빨리. 됐다, 갑시다, 이제. 렉 걸린다. 같이 가요. 여기에 그 유물 있지 않나? 유물 여기 없었나? 유물 여기 근처에 있지 않아요? 아닌가? 딴 데 있었나? 설산 근처에 유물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가 여기로 연결되지 않았어? 여기라고? 유물? 거기야? 여기 아닌데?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된다고? 아, 엘리베이터 타고 가야 된대. 징그러운 것들. 거의 끝났습니다. 거의 끝났어요. 자, 여기 사람 다 안 보였는데, 뭐야. 설마 카드 찍은 겁니까, 지금? 어떻게 된 거야? 아, 참. 두 명 버렸어. 두 명. 유물은 요트에 있어요. 그 유물로 들어갈 수 있는 그게 요트에 있지 않나? 요트에 있나? 아, 유물 요트에 있었나? 기억이 안 난다. 애매해. 요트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화면 깨진다고? 코코님 나가졌는데 갑자기? 코코님 여기 있어. 뭐야? 요트 갔다가 다시 와야 되지? 맞지? 아, 그렇군. 그렇군. 요트 갔다가 다시 와야 되구나. keycard가 있어야 되지. 그렇지. 한 분 다 모이셨어요, 우리? S님 어디 계세요, S님? S님, 빨리 오세요, S님. S님만 오면 돼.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오고 있다. 아래 김치통이라고요. <laughs> 우리는 이 엔딩으로 봅니다.
자, 엔딩이에요, 이게. 어쨌든 엔딩까지 급하게 왔네요. S님, 이거 클릭해. 됐다. 자, 이걸 봐야지 이제 새로운 돌연변이를 만나볼 수 있겠죠? 예측하는데. 그래서 엔딩까지 급하게 왔거든? 모드를 쓰지 않고 서바이벌로 왔어요. 자, 이게 유물을 끄는 거죠. 이게 원래 이 장치로 저 비행기를 격추시켜서 거기에 생존자를 데리고 와서 이제 제물로 삼는 그런 엔딩인데, 이제 그 엔딩을 하지 않고 이거는 이제 이 기계를 끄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그 순환을 희생하는 거지. 주인공이 결국 희생하는 거지. 주인공이 희생. 우리 그래서 희생을 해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종교는 희생해야 돼요. 항상 우리가 희생을 해서 이렇게 많은 이들을 위해서. 그러니까 먹을 거 내놔요. 먹을 거. 먹을 거. 그 약 내놔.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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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내놔. 약. 약 내놔 빨리. 주인공 가족 다 죽었다고? 예, 다 죽었어? 약. 그래. 갖다 바쳐. 뭐야 이거. 약 아니잖아 이거. 아유, 부패한 생토끼를 갖다가 나한테 줘. 약 내놔. 됐다. 됐어. <laughs> 갑시다 이제. <laughs> 렉. 이 넘어갈 때 렉이 걸리네. 여기 표시를 좀 해두어야 될 것 같아. 깃발로. 어차피 여기 다시 와야 돼. 우리 여기 다시 와야 됩니다. 유물 찾으려면은 다시 와야 돼요. 이거 깊냐 이거. 잠수? 아, 또 잠수해야 되네. 어디로 가야 돼? 저 코코님 따라갈까? 여기 따라갈까? 여기가 맞겠지? 코코님 다른 데로 갔구나. 여기가 맞다. 내려가 보세요 한번. 여기에 유물 있었다고? 아, 여기 내려가는 곳이 있네. 여기 내려가는 곳이 있는데 유물 챙기고 가야지.
깜짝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트에서 키 가지고 와야 되나 보다. 요트에서 키 가지고 와야 되네, 보니까. 아야, 렉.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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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가. 네, 왜, 예, 잘 됐습니다. 여기 달걀 챙겼습니다. 달걀 챙겼어요. 자, 이거 가지고 좀 돌연변이 같은 애들 부를 수 있겠지? 돌연변이 부를 수 있겠지? 시간 낭비하지 않고 잘 왔지. 잘 왔지? 잘 했어요. 시간 낭비하지 않고. 식인이 좋다고. 됐다. 아무튼 고생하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그 새로운 돌연변이하고 자동차는 내일 모레 만들도록 하죠. 이번 주 내일도 제 방송을 하고 싶은데 내일 제 어머니 생신이라서 오늘 미역국 끓여드리고 지금 내일은 저쪽에 나가서 좀 먹을까 해요. 나가서 외식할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러니까 아마 내일도 방송이 없을 것 같아. 누가 치트 썼다고? 아마 이거 엔딩 봐서 그런 것 같은데, 엔딩 봐서. 네, 채팅방에 로켓 확인하겠습니다. 야, 이거 앞에 식인종들 막 난리 났다. 식인종 누구 잡을 사람 없나? 이게 아마 엔딩 때문에 그런 거야. 엔딩 때문에. 엔딩 그 스토리 때문에 이제 갑자기 아침으로 변하는 걸 거예요. 누가 치트를 쓴 게 아니고.
저도 엔딩 보고 있어서 지금. 아야, 이거 아프다. 야, 나 겁나 맞고 있어, 나 지금. 야, 이거 여기 춥다, 여기. 그리고 여기 식인종 왜 이렇게 겁나 많아? 식인종 많은데 엄청? 이거 파란색이 불러들이는 거였나? 쫓아내는 거였나? 아무튼 고생하셨어요. 일단 집까지 좀 간 다음에 끄도록 하죠. 세이브 한 다음에 꺼야 돼. 세이브하고 끄도록 하겠습니다.